수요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이달림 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달림 기자, 날씨 전해주세요.
네, 수요일에 올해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마 전선은 지난 20일 제주도에 첫 장맛비를 내린 후 점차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수요일 오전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는 서울과 중부지방을 거쳐 저녁 무렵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상청은 일부 지역에서 천둥 번개와 강한 바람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계곡이나 하천 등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는 곳은 접근을 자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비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목요일 밤 늦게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매일 한국어 뉴스 이달림입니다.
장마,
Seasonal rainy spell.
자세하다,
To be detailed.
연결하다,
To connect.
예상되다,
To be expected.
장마 전선,
Seasonal rain front.
의 영향으로,
Due to the influence of.
남부 지방, 중부 지방, 북부 지방,
Southern region. Central region. Northern region.
을 중심으로,
Centered around, mainly on.
전국적으로,
Across the country, nationwide.
확대하다,
To expand, to spread.
기상청,
Meteorological Office.
천둥 번개,
Thunderstorm.
동반하다,
To accompany.
계곡,
Valley.
하천,
Rivers and streams.
물이 불어나다.
Water rises up, to swell.
접근하다,
To approach.
자제하다,
To refrain from.
전망되다,
To be forecast, to be expected.
장마철,
Rainy season.
본격적으로,
In earnest.
피해,
Damage, harm.
대비하다,
To prepare for, to provide for.
수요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이달림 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달림 기자, 날씨 전해주세요.
네, 수요일에 올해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마 전선은 지난 20일 제주도에 첫 장맛비를 내린 후 점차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수요일 오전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는 서울과 중부지방을 거쳐 저녁 무렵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상청은 일부 지역에서 천둥 번개와 강한 바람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계곡이나 하천 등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는 곳은 접근을 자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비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목요일 밤 늦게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매일 한국어 뉴스 이달림입니다.
장마,
Seasonal rainy spell.
수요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하다, 연결하다.
To be detailed. To connect.
자세한 날씨는 이달림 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상되다.
To be expected.
수요일에 올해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마 전선.
Seasonal rain front.
장마 전선은 지난 20일 제주도에 첫 장맛비를 내린 후
의 영향으로.
Due to the influence of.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남부 지방.
Southern region.
을 중심으로.
Centered around, mainly on.
수요일 오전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중부 지방.
Central region.
그리고 이 비는 서울과 중부지방을 거쳐
전국적으로.
Across the country, nationwide.
확대하다.
To expand, to spread.
저녁 무렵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상청.
Meteorological Office.
기상청은 일부 지역에서
천둥 번개.
Thunderstorm.
동반하다.
To accompany.
천둥 번개와 강한 바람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계곡.
Valley.
하천.
Rivers and streams.
계곡이나 하천
물이 불어나다.
Water rises up, to swell.
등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는 곳은
접근하다.
To approach.
자제하다.
To refrain from.
계곡이나 하천 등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는 곳은 접근을 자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전망되다.
To be forecast, to be expected.
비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목요일 밤 늦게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장마철.
Rainy season.
본격적으로.
In earnest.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피해.
Damage, harm.
대비하다.
To prepare for, to provide for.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수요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이달림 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달림 기자, 날씨 전해주세요.
네, 수요일에 올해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마 전선은 지난 20일 제주도에 첫 장맛비를 내린 후 점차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수요일 오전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는 서울과 중부지방을 거쳐 저녁 무렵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상청은 일부 지역에서 천둥 번개와 강한 바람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계곡이나 하천 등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는 곳은 접근을 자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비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목요일 밤 늦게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매일 한국어 뉴스 이달림입니다.